공일구구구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에너토크입니다. 에너토크, 은, 는 동사는 전량 수입에 의존하던 밸브 및 댐퍼 등의 자동 개폐 장치인 전동 액추에이터와 감속기를 개발하여 국내 및 해외에 판매할 목적으로 천구백팔십칠 년 오월 십육일에 설립된 발전 플랜트, 상하수도 시설, 조선소 및 제철소 등에서 물, 오일 및 스팀과 가스 등 밸브를 구동시키는 장비와 감속기의 제조 및 판매 사업을 영위하고 있음. 액추에이터는 국가 기반 산업이 주 수요처인 바 일반 경기 변동과는 무관하게 지속적인 수요가 발생함. 기업 개요 대시 전동 액추에이터와 감속기의 제조 및 유통업을 주력 사업으로 영위하고 경기도 여주군의 본사 및 공장을 두고 있음. 대시 전동 액추에이터와 감속기는 밸브 수문 등에 부착하는 자동화 요소 기계이며 주요 수요처는 발전 플랜트, 상하수도 시설, 가스회사, 정유사, 제철소, 조선소 등임. 대시 국내에 열여섯 개 대리점을 판매망으로 확보하고 있으며 해외 판매를 위해 미국, 인도네시아, 중동 등의 해외 대리점을 두고 있음. 재무 대시 전동 액추에이터 및 감속기의 국내 수주가 증가한 가운데 해외 시장의 수주도 발생하며 매출 규모는 전년 동기 대비 확대. 대시 양호한 외형 성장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축소로 영업이익률 전년 동기 대비 크게 상승, 유형자산 처분이익 등 기타 수지 개선되며 순이익률도 크게 상승. 대시 글로벌 경기 둔화가 예상되나 국내 원전사업 재개에 따른 에너지 플랜트 수주 증가와 건설 투자 회복 등으로 외형 성장 이어갈 듯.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일 기준 장마감 에너토크의 시가총액은 팔백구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에너토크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구백오 위입니다. 에너토크의 상장 주식수는 구백칠십오만 육천여든여덟 주입니다. 에너토크의 액면가는 오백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에너토크의 피이는 이십구 점 일사 배이고 추정 피이는 N 슬래시 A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는 십팔 점 팔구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는 오십칠 점 오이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백팔십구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사천칠백이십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이 점 삼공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삼백십삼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일 점 팔구 배, 사천팔백십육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칠칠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의 N 슬래시 A이며 목표 주가는 N 슬래시 에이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이 번지억 원, 사억 원, 십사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오 번지억 원, 사억 원, 십팔억 원입니다. 에너토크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십오 번지 사십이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칠백구십구 점 칠팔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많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회사의 자금이 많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이천삼백칠십이 점 사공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육이 마이너스 영 점 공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칠백십오 점 이육이며 전일 대비해서 영 점 공육 마이너스 영 점 공일 퍼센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에너토크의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십삼일 기준 장마감 현재가는 구천백이십 원이며 이 수치는 전일 종가인 구천이백사십 원보다 백이십 원만큼 하락하는 모습이 나와주었습니다. 최근 오 일 종가들의 평균은 구천이백이 원입니다. 금일 종가가 오 일 평균보다 낮은 가격에 있으므로 단기간 하방이 힘이 있다고 생각해볼 수 있겠습니다. 에너토크의 종가는 구천백이십 원이며 주가가 에너토크의 이십 일 이동 평균선 및 볼린저밴드 중심선보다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에너토크의 종가는 구천백이십 원이며 주가가 에너토크의 이백사십 일 이동 평균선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종가와 이십 일 이동평균선 사이의 이격도가 구십사 퍼센트이므로 이십 일 이동평균선과의 이격도 상에서는 매수 신호로 볼 수 있겠습니다. 금일 에너토크는 는 거래량 삼십삼만 육백두 주가 거래되었으며 거래대금 삼천백삼십일백만 원이 움직였습니다. 금일 거래원별 거래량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금일 매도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십이만 오천삼백사십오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사만 사백십삼 주, 한국증권에서 삼만 오천이백육십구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이만 칠천구백칠십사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이만 칠천백팔십 주를 매도하였습니다. 금일 매수 상위 거래원은 각각 키움증권에서 십일만 오천육백구십이 주, 미래에셋증권에서 사만 육천백팔십삼 주, 엔에이치투자증권에서 삼만 삼천삼백육십삼 주, 한국증권에서 삼만 천구백칠십사 주, 신한금융투자에서 이만 오천삼백육십사 주를 매수하였습니다. 최근 오 일간 외국인은 구천이백사십일 주만큼 순매도를 하였으며 기관은 공 주만큼 순매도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주식하는 사람들 모두 성공 투자하시길 바랍니다. 에너토크 주가 전망 및 차트 분석.